사랑해 라고 하셨네요. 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읽으신 에베소서 4장 7절에서 16절 말씀은 교회가 지향해야 할 가장 중요한 목표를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온전함입니다. 교회가 왜 존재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모임이 단순히 친목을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세상에서 영향력을 가지기 위해서입니까? 좋은 일, 국제 사업을 하기 위해서입니까? 물론 이런 일들이 중요합니다. 하지만은 교회의 본질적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온전하게 세워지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는 성숙한 공동체가 되는 것이 교회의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온전함으로 향해 자라고 있는가? 우리 교회는 주님이 바라시는 온전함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나의 신앙생활은 성장하고 있는가? 아니면 멈춰 있거나 후퇴하고 있는가? 스스로에게 냉정하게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곰곰하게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교회가 외형적인 성장만을 추구하다 보면 분열하고 무너지는 경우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성숙입니다. 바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는 그 내용이 참 명확하지 않으면서도 두루뭉실한, 경상도식 표현으로 하면 빨갛다는 표현을 빨갛다고 하지 않고 뭐라고 합니까? 빠르티티한, 아주 명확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묵상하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점점 성장시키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명확한 모습들을 발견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 말씀을 들음에도 그 성숙이라는 것과 나는 별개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성숙해도 하면 되지 않아. 내 옆에 있는 사람은 성숙해야 돼 라고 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7절을 보게 되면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바울은 우리 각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도 예외 없이 모두에게 은혜를 주셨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무엇대로? 분량대로 주셨다고 얘기합니다. 모두가 똑같이 받지 않았습니다. 서로 다르기 때문에 교회가 비로소 완전해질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필요한 역할을 주셨습니다. 그 역할이 모두 중요합니다. 어떤 것도 하찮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각 분량대로 각 역할대로 해야지만 교회 공동체가 바로 서가지 않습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서 교회 리모델링 공사하니까 예배를 이 체육관에서 드리니까 아침 일찍 오셔서 자리를 정돈하고 방송 세팅하고 여러 부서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이곳에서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지 않습니까? 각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한 번 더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주신 은사를 알고 있습니까? 혹시 나는 재능이 없다며 주저앉아 있지 않으십니까? 또 다른 의미로 내 은사가 최고다라고 교만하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은 내 자랑이 아니라 교회를 섬기라고 주신 것입니다. 달란트 비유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각 사람에게 달란트를 주시고 장사하여 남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남겼잖아요. 맞죠? 그런데 책망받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입니까? 네, 땅에 묻어놨던 사람에게 책망을 했습니다. 사용해야 하고 교회를 위해서, 주님의 몸을 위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어떤 분은 가르치는 은사가 있고 그 은사를 묵혀두지 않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칩니다. 또한 새신자를 섬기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위로하는 은사가 있습니다. 힘든 이들을 찾아가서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물질 은사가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기도의 은사가 있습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 공동체가 바로 서가고 있다는 얘기죠. 모두가 다릅니다. 그러나 모두가 필요합니다. 주님이 주셨기 때문에 귀한 자리입니다. 주님이 사용하기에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받은 은사를 발견하고 감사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교회를 온전하게 세우는 첫 발걸음입니다. 교회 쓰레기통을 버린다고 해서 값어치 낮은 사람이 아니란 얘기죠. 아이들을 가리키고 또 저 교회 정책을 선택을 한다고 해서 중요한 일을 맡았다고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하다가 방송부에 앉아 계시는 우리 집사님께서 기분이 나빠서 마이크를 오프해버리면 저는 설교를 못하지 않습니까? 제 입장에서는 잘 보여야 되는 대상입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여기서 바울은 분명히 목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여러분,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부모는 무엇을 원합니까? 잘 자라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또한 성숙하게 잘 먹는 대로 잘 먹고 병 걸리지 않고 잘 자라기를 원합니다. 잘 자라다 하면 또 이제 욕심이 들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옆집 사람들하고 비교하기 시작합니다. 옆집 아이는 한 10등 했다는데 우리 아이는 한 9등은 해야 되지 않을까? 전교. 이렇게 이제 욕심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가장 기본적인 것은 잘 자라기를 원한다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교회가 성숙하기를 원하십니다. 성숙이 없으면 교회는 갈등이 생깁니다. 성숙이 없으면 쉽게 분열됩니다. 성숙이 없으면 사소한 일로 다투게 됩니다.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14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어린아이 신앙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쉽게 흔들리고 감정에 치우치고 거짓된 교훈에 속고 자기중심적입니다. 반면에 성숙한 신앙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진리에 곧게 섭니다. 사랑을 행합니다. 다름을 포용합니다. 공동체를 세웁니다. 틀렸다는 것이 아니고 다르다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나와 내가 신앙생활하는 내 모습과 옆에 있는 분들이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틀렸다는 것이 아니고 다르다라고 해야죠. 옆에 방언기도 한다고 해서 틀렸다는 거 아니죠. 난 조용하게 기도하고 싶은데 옆에서 막 불 받아가지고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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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하면 틀린 겁니까? 다른 겁니까? <laughs> 예, 틀렸다고 하는 분들이 의외로 계시더라고요. 우리 교회는 조용히 해야 된다고. 제 고향교회가 좀 그렇습니다. 새벽 기도가 조용합니다. 기도 시간에. 바늘이 떨어져도 바늘 소리가 들릴 정도로 조용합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리러 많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중학교 때 새벽 기도 가서 열심히 소리를 내서 기도했더만 혼났습니다. 막 뭐라 하시는 거예요. 틀린 것이 아니죠. 다른 겁니다.
교회가 성숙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서로 다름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름이 축복이 됩니다. 은사의 다양성이 교회를 풍성하게 합니다. 한번 오케스트라를 상상해 보십시오. 피아노, 바이올린, 플룻, 드럼 모두 다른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지휘자의 손에 따라 연주하면 하나의 웅장한 곡이 나옵니다. 만약 피아노가 플룻더러 너 조용히 해 한다면 음악이 망가집니다. 드럼이 내 소리가 제일 커야 해 하고 한다면 난리가 납니다. 하지만 서로의 역할을 존중하고 조화로울 때 아름다운 하모니가 나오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교회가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의 지휘자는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각기 다른 악기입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서 주님의 아름다운 찬양이 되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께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혹시 내 은사가 최고라고 주장하면 다른 사람을 무시하지 않습니까? 혹시 내 방식이 옳다고 싸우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의 은사를 시기하거나 깎아내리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는 다 최고입니다. 누구 앞에서 최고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제가 이렇게 이 말씀을 묵상하니까 제 어릴 때, 주일학교 때, 초등학교 2학년 때가 생각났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제가 기억나는 부분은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 다 하나님 앞에 최고의 자녀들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것이 아마 이 내용을 얘기하신 것 같아요. 내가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서는 최고의 사람이고 최고의 자녀이고 최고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내 모습과 다르다고 해서 틀린 것은 절대로 아니다는 얘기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성숙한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세워주고 서로를 축복하고 서로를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입니다. 본문 15절 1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교회는 조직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유기체입니다. 살아있는 몸입니다. 몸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입니까? 머리입니다. 머리가 지시해야지 손이 움직입니다. 머리가 명령해야 발이 걸어갑니다. 머리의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몸이 마비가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리 대신 주님의 뜻을 따라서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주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가고 주님께서 멈추라고 하면 멈추는 것이고 주님의 뜻을 따라서 가야지만 건강한 교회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각자 자기가 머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게임에서 나오는 몬스터 같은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머리가 한 50개씩 되는, 몸은 하나인데 바르게 갈 수가 없습니다. 손을 올릴 수도 없습니다. 밥을 먹을 수도 없죠. 왜? 자꾸만 자기 입에만 넣기를 원하거든요. 머리가 50개면 50개가 다 자기를 먹기를 원하잖아요. 내 의견, 내 주장, 내 계획이 주님의 뜻보다 앞섭니다. 그래서 다툼이 생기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한 분야에서 한 파트에서 그 맡은 일을 하지 않는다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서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떨어져 있으면 죽게 됩니다. 서로 돕지 않으면 말라 죽습니다. 그리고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워야 됩니다. 교회는 누구를 세웁니까? 목사 혼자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장로, 권사, 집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서로의 연약함을 감싸주면서 서로를 일으켜주면서 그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적인 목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랑은 교회의 본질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모든 은사가 무용지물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명령하셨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또 사랑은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야 세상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라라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진정으로 주님의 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머리 되심을 인정하고 사랑 안에서 서로를 세워가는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주신 은사를 감사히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교회를 위해서 그 은사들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내가 아니어도 할 사람이 있어. 예, 아무도 없습니다. 100명의 사람이 똑같이 그렇게 생각하면 일할 사람이 없습니다. 똑같이 생각하기 때문에.
서로의 은사를 인정하고 축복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머리 되신 주님의 뜻을 따라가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된다는 얘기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배에 참석하고 묵상하고 그 묵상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모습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어린아이 같은 신앙을 가지고 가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만 옳고 내만 잘 먹으면 되고 내만 신나면 되고 내가 하는 얘기만 잘 인정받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어린아이 같은 모습만 존재할 뿐이라는 얘기죠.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셔야 됩니다. 이것이 온전함을 향한 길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입니다. 이것이 세상이 부러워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우리 각 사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공동체가 되시길 바랍니다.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이 노력하지 않으면 교회는 바뀌지 않습니다. 또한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해야지 바뀌는 것이지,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내 뒤에 앉은 사람이, 내 옆에 앉아 있는 사람이 들어야 되는 말씀이라고 한다면 그 말씀은 땅에 떨어지는 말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나에게 얘기하신 말씀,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하셔야지만 우리는 남을 생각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공동체의 사람들. 그래서 오늘 이 말씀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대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대로, 또 각 분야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없이 기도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한 봉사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교회가 잘 굴러간다는 얘기죠. 여름 성경학교가 계속 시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보실 때는 아이들이 그냥 막 자라는 것 같지만은 아닙니다. 선생님들이 정말 고생 많이 하시거든요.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도 열심히 하시고, 또한 공부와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오셔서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려고 노력하십니다. 엄청나게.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아이들이 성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무더운 여름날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는 우리의 모습도 필요하고, 또한 우리 아이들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자라난 모습들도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시고 정말 우리 아이들이 자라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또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임하는 그날까지 달려갈 수 있는 용산교회 식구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각 사람에게 맞춤형으로 은혜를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은사를 발견하게 하시고 교회를 위해 사용하게 하시옵소서. 교만을 버리고 비교를 버리고 사랑으로 하나가 되게 하소서. 머리 되신 주님의 뜻을 따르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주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게 해 주시옵소서. 서로를 세우고 서로를 축복하고 정말 서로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